어제 방지하고 오늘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지금은 꽃이 이렇게 많이 피고 굉장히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예, 물비료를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. 예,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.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. 너무 과한 거 아닌가? 예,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그냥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. 매일매일 조금씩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. 망설이면 안 됩니다. 계속 밀어주십시오. 저는 계속 밀어줍니다. 요 밑에 달리는 거는 뭐 다 기본적으로 달립니다. 요 땅 만들 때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 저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. 근데 문제는 위에 게 문제죠. 어, 중, 상, 위에가 문제입니다. 그래서 물비료를 어찌한다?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. 꽃들이 안 떨어지고 꽃들이 안 떨어지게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. 아시다시피 저는 초보 농사꾼이라 잘 모릅니다. 그렇지만 뭐 본 게 있으니까 <laughs> 본 게 있으니까 저도 따라 많이 하려고 합니다. 그 고수분들이 참 많습니다. 우리나라에는 숨은 고수들이 많죠. 그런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자기들만의 노하우는 절대로 얘기 안 합니다. 그렇지만 저는 얘기합니다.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. 물비료. 머뭇거리면 안 됩니다. 어찌한다고? 계속 밀어줘야 됩니다. 오늘도 수고하십시오.